사람은 참 모순된 존재죠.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하면서도 막상 그 마음이 들킬까봐 슬쩍 웃음으로 덮고 괜찮아 라는 말로 얼버무려요. 그러다 문득 내 안에서 이런 말이 들려요. 누가 내 마음을 알까봐 두렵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알아줬으면 좋겠어. 힘들고 외로워. 그런데 이런 말조차 꺼내기 어려운 날엔 말없이 커피잔만 들여다보게 되죠. 속이 보이지 않는 짙은 커피처럼 내 마음도 감춰두고 그 안에 쌓인 감정들이 잔잔히 일렁이는 걸 그저 누군가 조용히 알아봐 주길 바래요. 하지만 괜찮아요. 당신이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 침묵의 무게를 하나님은 들으세요. 그분은 내가 알아, 네 마음. 나 여기 있어 하시며 조용히 곁에 계시는 분이니까요. 들킬까봐 두려운 그 마음 안에 사실은 들켜도 괜찮은 위로가 살며시 머무르길 바래요. 오늘은 엘리가 이 기도를 드릴게요. 들켜도 결코 당신을 부끄럽지 않게 하며 낯설지 않게 조용히 다가오는 멜로디처럼 이 글이 당신의 마음에 그렇게 닿기를 바래요.